Good morning, Ibu Bora. How are you?
Very good. How are you?
Here is your breakfast.
Wow.
Excellent. Thank you for asking. Allow me to serve on the table.
방으로 조식을 배달시키면 직원분이 이렇게 이쁜 가방에 담아서 가져다 줍니다. 보통 레스토랑에 가서 먹지만 하루 정도는 방에서 먹는 것도 추천합니다.
네, 둘째 날입니다. 오늘은 방으로 조식을 시켰어요. 너무 이쁘죠? 이 아침 view를 보면서 식사를 하는 건데 정말 미쳤습니다. 이 view는. 폭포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네.
한 십오 분 정도 걸어가야 된다는데
저 지금 벌써 긴장한 거 보이죠?
폭포에 도착해서 멋진 cinematic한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폭포를 가다가 약수터를 발견.
폭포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약수터야, 약수터. 여기 물 마셔도 된대. 여기가 에비앙이랑 거의 동급이래.
도착했어.
폭포에?
가까워지는 폭포 소리와 함께 젖은 이끼와 푸르른 풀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보라 폭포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좋아요.
지금 촬영을 하려면 이 줄을 잡고 건너편으로 건너가야 됩니다. 지금 건너편에 건너왔는데 되게 신기한 게 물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흙들이 예쁘게 파여 있어요.
주변의 인위적인 것들을 피해 구도를 잡아봅니다.
와, 너무 예뻐, 보라야. 와, 너무 가지 마세요. 소환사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이곳은 호텔 근처 rice field입니다. 조금 전 폭포도 여기 rice field도 모두 호텔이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언제든 신청해서 체험이 가능합니다. 산악 자전거를 타고 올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오르막이 있어서 저희는 차량을 타고 왔어요.
<laughs>
Oh, day in, day out, treacherous
시기가 조금 이른 타이밍이라서 벼들이 필드에 꽉 차 있진 않았지만 그래도 발리 특유의 rice field를 느껴보기엔 충분했습니다.
for today.
Wondrous whatchamacallits is calling. Freedom is frolicking.
아, 이거 직접 해주신 거야?
어.
대박이다. 아, 근데 잘 어울리는데?
본인도 지금 하실 거예요.
아,
뜻밖의, 뜻밖의 전통 의상 체험을 하게 됐습니다. 발리에서 이렇게 어떤 뭐 정화시켜주는 어떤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는데 일단 전통 의상을 입고서 시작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laughs> 요리사 아니고요. 지금 발리 전통 의상입니다.
너무 멋있다, 근데.
근데 이거 해주는 것부터 엄청 디테일해.
신발.
단추가 지금 <laughs> 없는 게 흠인데. 자, 이제 보라 차례야.
여성 상의는 크바야, 치마는 사롱, 남성은 우두라는 상의와 카인 캄벤이라는 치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Terima kasih.
Terima kasih.
자, 보라, 지금 여기 또 갑자기 이렇게 전통 의상을 입고 또 체험을 하러 왔잖아.
Terima kasih. 네.
오늘은 뭔가 우리를 정화해주는 체험을 해주신다고 해서 왔는데, 여기가 이제 발리에 있는 개인 집이야.
음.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가족들이 산다고 하는데 지금 설명해 준 걸 조금 풀어서 설명을 해줄게.
네.
보라가 앞에서 좀 이렇게 손짓을 해주면 될 것 같아.
네.
자, 이쪽이 북쪽이야. 여기 이분들은 굉장히 성스럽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탯줄, 양수, 피, 그리고 뭐 하나가 있는데 잘 모르겠어. 근데 아기가 낳고 탯줄을 잘라서 북쪽에 묻는데. 어, 그리고 저쪽 집이 보면은 집의 위치가 가장 높아. 집에서 높으신 연장자분들이 지내시는 곳이야.
음.
지금은 저기 신, 그 priest 신부님이 계신데 북동쪽으로는 항상 집마다 temple, 사원을 만들어내, 작은 사원을.
북동쪽에 이렇게 신들의 방향이라고 해서 어느 집이든 북동쪽에 이렇게 사원을 모시고 있고, 어, 사람이 만약에 죽게 되면 이쪽에다가 시신을 안치시켜서 가장 좋은 날 신부님이 날짜를 내려주시면 그 날짜 때 어, 시신을 모시고 무덤에다가 이렇게 묻어놓고 삼 년 후에 다시 그 시신을 데려와서 코코넛 안에다가 이렇게 모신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그 코코넛을 바다로 이렇게 떠내려가면 신들한테 보내는 이제 그 가장 좋은 길이라고 해서 정말 너무 신기하죠.
음.
그 장례 문화도 너무 신기하고 또 집 구조도 보면 이렇게 방향이 정해져 있다는 게 굉장히 신기해요. 쪽 동, 동, 동쪽?
똑같아. 북쪽. <laughs> 저기요.
북쪽에.
북쪽이니까 여긴 남쪽이야. 남쪽에는 항상 불의 신이 있다고 그래서 남쪽에 이제 불을 놔야 돼. 그러니까 부엌이니까 불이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부엌은 항상 남쪽에 있고, 그리고 여기 중간에 보면은 여기 위에가 곡간이야, 곡간. 이제 쌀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여기다 저장을 한 다음에 요거를 여기다 걸어놓는데, 그러니까 이게 걸려있는 집은 이미 곡간에 곡식이 있고 그 세레모니까지 끝난 상황인 거야. 그래서 이 정도로 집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저희 이제 그 의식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발리 집을 넘어서 쭉 들어왔는데 이런 자연이 나옵니다. 완전 local 체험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 길을 통해서 가면 제가 봤을 땐 저희가 의식을 하는 어떤 temple 사원이 나올 것 같습니다. 보라야, 재밌어?
네, 너무 재밌어요.
소들이 중간에 나오는데 얘들은 우유를 짜는 애들이 아니라 이제 식사용, 이제 고기를 위해서 키우는 소들이라고 합니다.
만져봐.
저희 가이드 해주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어렸을 때는 저런 식물을 가지고 놀았대요. 근데 지금 어린애들은 다 게임한다고.
어!
Challenge.
<laughs> Okay. I will try.
Excuse me. <laughs>
가족들이 살고 있는 집을 지나 숲길을 따라가다 보면 세레모니를 할 수 있는 작은 사원이 나옵니다. 발리 주택의 안쪽은 어떻게 생겼을지 궁금했는데 생각보다 집 뒤쪽으로 큰 공간이 있었고 다른 집들도 모두 같은 형태인지 궁금해졌습니다. 사원 안에서는 신부님의 부인께서 의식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세레모니는 코코넛 잎으로 만든 차낭이라는 바구니에 꽃을 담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발리에서는 아홉 가지 신을 모시는데 각 바구니에 있는 방향이 신들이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에 맞게 꽃잎도 색에 따라 각 위치가 정해져 있는데요. 흰색은 바람의 신이 있는 북쪽으로, 붉은색은 불의 신이 있는 서쪽, 노란색은 곡물의 신이 있는 남쪽입니다. 보라색은 동쪽에 위치하며 물의 신입니다. 중앙에는 우주의 신이 있는 곳이고 색을 모두 섞어서 놓아줍니다. 다음으로 레몬그라스 같은 풀, 밥과 함께 sandalwood 가루와 향을 올리면 차낭이 완성됩니다. 차낭에서 꽃의 위치와 의미는 각 지역과 종교에 따라 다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종교의 다양성을 보여주는 것이라고도 합니다.
제가 발리를 이번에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
다섯 번째인가? 왔는데 차낭이라는 저거를 진짜 길에서 처음 왔을 때부터 진짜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직접 만들어 보니까 너무 special하고 오늘 또 이렇게 welcome drink를 주셨어요. 머리카락 앞에 하나 나온 거 뭐예요? 애기머리예요?
지금 발리 엠지 세대들에서 유행하는 뭐 헤어컷이라고.
정화의식을 위해 먼저 머리에 물을 뿌려서 생각을 비우고 물을 세 번 머금고 뱉어서 입을 정화합니다. 다음으로 머리에 물을 세 번 붓는데요. 생각보다 너무 많이 부어서 보라가 당황했습니다. 지금 우참 중인 거 보이시죠? 만약 정화 세레모니를 하신다면 머리 세팅은 하지 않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Priest가 말하는 언어는 신의 언어이기 때문에 알아들을 수 없다고 합니다. 저는 영화 곡성이 생각나더라고요. 머리에 꽃으로 된 장식을 메고 연기를 통해 전체적인 육체까지 정화가 완료되면 비로소 세레모니를 할 수 있는 사원 안으로 들어갈 자격이 주어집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찬양 안에 있는 꽃들을 하나씩 태우면서 기도를 드립니다. 각 꽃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에 맞춰서 안 좋은 것들을 내보내는 것 같았습니다. 꽃들을 모두 태우면 마지막으로 물을 통해 한 번 더 정화의식을 진행합니다.
지금 저희는 이제 정화 세레모니를 끝내고 호텔로 돌아가고 있는데, 보라가 그 정화 세레모니를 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신부님이 피웠던 이제 향 뭐냐고 해서 Sandalwood, sandalwood를 차, 그 사고 싶다고 그래서 근처 마켓에 들렸는데 보통 아침에 판다고 합니다.
No passport. Sandalwood.
왜 아침에만 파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왜냐면 아침에 이제 그거 의식을 올리니까.
아, 기도를 하니까. 아무튼 너무 special한 경험이었습니다.
해변에서의 식사를 해본 적은 있지만 정글에서의 디너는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이런 장식도 하나하나 다 준비해 주셨는데 정말 정성스럽고 고마웠습니다. 디너의 마지막은 반얀트리 이스케이프에서 직접 키우고 있는 반딧불이 성충을 방생해주는 이벤트였습니다.
Dancing slowly in the moonlight, beneath the stars that lit up your eyes.
저는 이날 태어나서 반딧불이를 처음 봤는데요. 정말 너무너무 신기했습니다. 저희가 갔을 때는 아직 준비 중인 이벤트였는데 아마 지금은 정식으로 프로그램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The sweet scent of your skin filled up my lungs with ecstasy.
만약 가게 되신다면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발리 브이로그는 이렇게 마무리되었고 저와 보라는 다음 여행지로 돌아오겠습니다.
We were so young, maybe twenty something. We were living in a fantasy. I knew right from the start you were the other half of my heart. Ooh, half of my heart. Oh.
I could spend every single day staring into your beautiful blue. We're growing older together now, but I still feel young when I'm with you.